어, 우리 지체들이 처음에 찬양의 열기 찬양을 하는데 또 마음속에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이 찬양이 만들어진 배경은 이래요. 뭐 썰이라고 하지만 어떤 유명한 이 찬양을 지은 분이 팀을 이끌고 시골 지역에 이제 찬양 인도를 하러 갔는데 찬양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전기가 나갔다고 합니다. 그 전기가 나간 것 때문에 굉장히 당황한 거예요. 전부 전기가 들어와야 쓸 수 있는 악기밖에 없었는데 너무 당황스러웠던 거예요. 그때 이 찬양 인도자가 깨달았대요. 아, 맞다. 내가 하나님 찬양하려고 이 자리에 섰는데 하나님은 꼭 전기악기 없더라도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거다. 내 생각에 갇혀가지고 전기가 들어오고 우리가 화려한 음악으로 하나님께 노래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찬양을 받으실 것이다. 그리고 나서 그 즉석에서 통기타 하나로 지어서 불렀던 찬양이 이 찬양이라고 합니다. 뭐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 이야기인지 이 찬양 인도를 제가 직접 만나서 얘기해 본 적은 없어요. 영어 쓰는 분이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화려한 음악도 아니고 잘 갖추어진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마음이거든요. 이것을 선택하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생각과의 싸움이 필요하죠. 내가 준비한 대로, 내가 만들어진 대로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올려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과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라는 이 두 생각 가운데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만약 그 찬양 인도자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통기타 하나밖에 없지만 이 우리의 음악을 받으실 것이다 라는 그 생각에 대한 인정이 없었다면 그들은 아마 찬양 집회를 연기하거나 전기가 들어올 때까지 한없이 기다리거나 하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버팅겼던 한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눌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그 인생은 아닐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이유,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죠. 뭐 누구도 이건 반박하지 않겠죠. 인간이 죄를 지었고 그 죄 지은 인생을 하나님께서 구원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것이 바로 창세기 삼 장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을 구원해야 되는데 어, 이들은 스스로 절대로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선한 일을 행하려 해도 도무지 할 수 없는 인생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들 대신에 죽어줄, 그 대가를 치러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작정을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의 시간을 참아내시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죠. 그게 바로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이야기예요. 예수께서 이 땅에 응애하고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삼십 년간 이 땅에서 인간들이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이야기들을, 일들을 다 경험하며 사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고통도 알고 아픔도 알고 무엇이 즐거운지 무엇을 하기 싫어하는지 모든 것들을 다 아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마지막 공생애 삼 년을 딱 하신 다음에 십자가에 올라가서 죽으셨죠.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죄 지은 인생이 이제 구원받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 사건 이후의 제자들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을 그들에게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교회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세상 만방 가운데, 천하 만민 가운데 흘려보내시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딱 준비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은 오늘 본문 사도행전 십 장과 그 앞에 본문인 사도행전 구 장은 우리 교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셨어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사람들에게 막 전파해서 그 사람들이 십자가 앞에서 구원받게 만들어야 하는데 문제가 생겼죠. 그 십자가 복음을 전파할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구 장에 누구를 선택하시죠? 바울을 선택하세요. 바울을 딱 선택하세요. 왜? 바울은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자신의 사역을 위임하기 위해서 준비해 놓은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사도 바울을 딱 선택하셨어요. 그 사람은요, 언어도 됐고요, 모든 것에 있어서 복음 전하기 합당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죠. 하나님의 복음을 몰랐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몰랐어요. 열심도 있고 뭐 일도 잘하고 똑똑하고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었는데 그 핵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진짜 우리 인생을 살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그 핵심의 내용이 없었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사도 바울을 붙잡으셨어요. 왜? 이 사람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되니까. 그리고 다메섹 도상에서 사도 바울을 붙잡아서 눈을 멀게 하고 도무지 말을 안 들으니까 환상을 보여주고, 너 왜 자꾸 나 핍박하니? 사울의 생각을 바꾸시고 바울의 생각을 바꾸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그러면 사울이 그 이후로부터요, 이제 나중에 바울이 되죠. 개명을 한단 말이에요. 바울이 이후로부터 이방인들에게 나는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세우신 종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방인들에게 막 복음을 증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께 돌아오고, 그래요, 나도 하나님 믿고 싶어요. 나도 하나님 믿고 싶어요. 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교회에 속해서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 살고 싶어요 라고 사람들이 몰려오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아주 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 문제가 뭐냐면 유대인들이었어요. 미리 교회를 설립하고 하나님께서 교회를 허락해 주셔가지고 자기들끼리 예수의 십자가로 구원을 받는다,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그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 들어오는 길목을 딱 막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더 이상 그들이 예수는 믿었는데 교회에 들어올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아차. 그래서 하나님은 그 유대인들의 생각을 바꾸기 위해서 한 사람을 선택하세요. 그게 누구냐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당시 교회 수장이었거든요. 이 베드로의 생각을 바꿔야 하나님의 교회가 이방인들에게도 열릴 수 있겠구나. 이 베드로가 생각을 바꿔먹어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진 그 이방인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고 그들이 교회로서 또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큰 뜻이 이 땅 가운데 펼쳐질 수 있겠구나 하나님은 생각하셨고 베드로를 선택하셨어요. 참 신기하죠. 그런데 그런데 이 베드로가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께서 베드로야 환상을 보여주면서 보자기에 내려오는 그 환상을 통해서 먹지 말아야 되는 음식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먹어라 했는데 베드로가 뭐라고 말해요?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먹으라니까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무려 하나님께 세 번이나 반항을 합니다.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와, 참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방인들은 엄청 변하기 쉬운데 오히려 유대인들이 문제구나. 이방인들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말씀을 전하면 전하는 대로, 배우는 대로 그렇게 자신의 삶을 바꿔가며 살려고 하는데 이 먼저 믿은 유대인들이 문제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울 지지리도 안 바뀌었어요. 바울 있잖아요. 그 다메섹 도상의 바울. 열심은 있었는데 지질이 안 바뀌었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 눈을 막고 환상을 보여줘서 예수님이 나와서 너 왜 자꾸 나 때리니? 이야기하면서 겨우 그를 바꿨단 말이에요. 바울이 눈이 멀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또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선택해서 가서 기도해주고 눈 뜨게 해줘라. 아나니아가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아세요? 안 돼요 주님, 그 사람이 얼마나 악명 높은 줄 압니까? 난 못 가요. 보세요. 사울 뻗팅겼죠? 아나니아 뻗팅겼죠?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세 번이나 하나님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고넬료는 어떻습니까? 기도하는 중에 천사가 와서 고넬료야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넬료야. 고넬료야. 고씨 있어요?
고넬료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천사가 나타나서 고넬료야, 저기 가면 유대인 베드로라고 있는데 그 사람 불러와라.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고넬료는 백부장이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베드로는 피지배 국가의 한 그냥 천민에 불과했고 고넬료는 지배 국가의 백부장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자존심도 없었어요. 나중에 보면 베드로가 왔을 때 고넬료와 온 가족이 베드로 앞에 절하면서 잘 오셨나이다, 잘 오셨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전해주십시오라고 얼마나 겸손하게 요청했는지 몰라요. 참 신기하죠. 하나님을 처음 믿은 사람, 하나님을 잘 몰랐던 사람, 이제 주님 앞에 나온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신앙생활 하려고 애쓰는데, 예수를 오래 알았던 사람, 하나님을 오래 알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나이다, 끝까지 버팅기는 사람들. 제가 이 본문을 보는데 와, 우리의 모습을 반성해 봐야 되겠다. 혹시 이 자리에 신앙생활 오래 했던 분들 계세요? 예수 오래 믿어서 예배가 뭐야? 어, 예배는 목사님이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고 설교 듣고 일어나서 집에 가면 돼. 그 마지막에 목사님이 축도하실 건데 그 축도는 꼭 듣고 나와야 한다. 왜? 복이 임하기 때문이지. 축도의 내용 나 다 알고 있어. 이제는 이렇게 하는 게 축도야. 지어다 하면 아멘 하고 그 복만 잘 받아 나오면 된다. 모든 예배의 순서와 어떻게 설교하는지 어떻게 축도하는지 모든 것들을 다 암기할 정도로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던 사람들이 오늘 본문에 근거하면 그 사람들이 문제다라는 거예요. 바뀌질 않아요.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개념들, 내가 했던 신앙생활의 습관들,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하나님이 와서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께 뭐라고 말하냐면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여러분 혹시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기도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선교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예배는 이런 식으로 드리는 게 뭐예요? 고등학생들이 와가지고 예배 시간에 가요나 부르고 말이에요. 풍문으로 뭘 들어요? 이렇게 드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혹시 하나님께서 내 삶에 와서 직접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재단하며 하나님의 음성 앞에 서 있지는 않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고 계십니까?
근데 솔직히 베드로가 전 이해가 돼요. 솔직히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베드로 입장에서는 이랬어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지켰던 율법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을 때 뭐 예레미야나 여러 가지 열왕기 상하나 성경을 보면요, 그 포로의 포로기에 있던 사람들이 쓴 거거든요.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이 가지고 있던 단 하나의 생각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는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때 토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율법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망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포로기에서 돌아온 모든 백성들은요, 그 생각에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그때는 구약밖에 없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가 다 지켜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칠십 년 동안. 그리고 돌아온 이후에 얼마 기간 시간을 가진 다음에 구약과 신약 사이에는요, 무려 사백 년의 암흑기가 있었어요. 사백 년의 암흑기 그 사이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무 얘기도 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문헌을 살펴보면 기가 막힌 이야기가 많아요. 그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이 무엇을 꿈꿔왔냐면, 그렇다, 우리가 이 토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벌받고 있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십계명, 레위기에 나와 있는 규례들, 이것들 무조건 지키자 라는 생각을 했고, 그것들을 잘 지키기 위해서 육백십삼 가지의 그 장로회 유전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니까 한 사람을 벌할 때도 절대 때리다가 죽으면 안 된다. 태장이라고 하는데 보통 보니까 사십 대 맞으면 죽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십 대 이상은 때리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혹시 세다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하다가 사십인 줄 알았는데 사십일 대를 맞아서 이 사람이 죽었어요. 그럼 골 때리잖아요. 그래서 장로의 유전에 뭐라고 썼냐면 사십에 하나 감한 매. 혹시 내가 숫자를 잘못 세서 하나 더 셀지도 모르니까, 덜 셀 수도 있으니까 사십에 하나 서른아홉 대만 딱 때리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해요? 나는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세 번이나 맞았다. 이게 유대인의 방법이었어요. 안식일을 지켜라. 절대 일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 사람들은 명문, 성문화 시켜놨어요. 그래서 몇 리까지는 걸어가도 되지만 그 이상 걸어가면 일이다. 이런 식으로. 안식일날 라이터 켜면 안 되거든요. 물론 그 시대는 라이터가 없었어요. 불을 지피면 안 되니까, 밥을 해 먹어야 되는데 불 지피면 안 되니까 지나가는 이방인에게 뭐라고 말해요? 여보시오, 우리 집에 와서 불 좀 지펴주고 가시오, 낭자.
왜? 자기는 율법을 어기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을 정해놓고 그것을 완전히 문자 그대로 지키면서 이것만 지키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다니까요. 그렇게 살다가 예수를 알았고 그게 아니다라는 걸 깨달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습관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어느 날 기도를 하러 올라갔는데, 지금 이거 굉장한 순간이거든요. 하나님의 복음이 이방인에게 지금 전달되느냐 마느냐의 순간이에요. 베드로가 그렇게 깨지지 않으면 이방인들이 아무리 몰려와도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사건이란 말이죠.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보자기에서 이렇게 절대 구약에 먹지 말라라고 했던 그 짐승들을 다 모아놨어요. 이것들을 이렇게 내려줬어요. 왜 짐승을 먹지 말라고 했냐면 그 짐승들과 교제, 아 짐승들과 교제가 아니고 이방인들과 교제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이방인들이 즐겨 먹던 것과 그들이 제사에 사용했던 모든 고기들을 하나님께서 금하셨었거든요. 그 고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베드로한테 먹으라고 준 거예요. 이해되지 않습니까? 전 이해가 돼요. 갑자기 하나님께서 그, 그 뭐예요? 그 양주 중에 유명한 그 우리 영어 배울 때 배웠던 양주가 뭐죠? Something Special. 누가 캐피탈이라고 했어요? 캡틴 큐라고 했어요. 그건 아싸 캡틴 큐 이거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양주를 이렇게 내려주면서 진규야 먹어라. 아, 물론 다른 이야기겠지만, 뭐 저야 뭐 <clears throat> 물론 좀 다른 이야기겠지만 평생 목사로서 평생 우리가 하지 말아야지 라고 했던 생각들, 내가 가지고 있던 관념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갑자기 깨라고 요구하시면 저도 힘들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들이 베드로가 그렇게 지켰던 이유는 하나님 사랑해서였잖아요. 주님을 위해서 지켰던 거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지켰던 율법인데 그 당사자이신 하나님이 찾아와서 그거 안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거 지키지 않아도 되니까 저 이방인들 받아들여라 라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데 베드로가 뭐라고 말해요? 주여, 뭐라고요? 그럴 수 없나이다. 제가 이 본문을 통해서 많은 생각들을 했어요. 우와, 이거 내 신앙이네. 우리 신앙이네. 하나님께서 오셔서 주님 자신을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들도 많은데 그때마다 내가 뭐라고 말하냐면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진규야, 선교는 그런 게 아니야. 꼭 너희들이 뭐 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선교가 아니야. 때때로는 너희가 많은 일을 하지 않아도 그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다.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선교 갔으면 그 선교지의 사정이 어떻든 나는 복음을 증거하고 오겠습니다.
예전에 한 선교단체에서 뭘 했어요. 무슬림 국가에 대규모로 찾아가가지고 예배를 드렸어요. 진짜 많은 숫자가 갔어요. 가서 어떻게 예배했는 줄 아세요? 이 땅에 있는 모든 귀신들을 다 내쫓아. 우리가 예배로 이 땅을 바꾸자. 엄청난 규모로 예배를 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는 줄 아세요? 귀신들이 쫓겨난 게 아니라 그 지역에서 삼십 년, 사십 년 터잡고 선교하던 선교사님들 다 쫓겨났어요. 한 선교사님이 저에게 와서 울었어요. 자기가 사십 년 동안 무슬림 지역에서 겨우 사람들과 관계 맺고 선교하려고 터를 사십 년 동안 닦았어요. 이제 주의 복음이 전해질만 했는데 갑자기 북치고 장구치고 하는 것 때문에 그 국가에서 다 쫓겨난 거예요. 자신의 평생의 사역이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때때로는 그렇게 선교해야 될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신다면 그 방법을 과감히 접는 게 주님의 사역이죠. 여러분 혹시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없습니까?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해. 사역은 이렇게 해야 돼. 아, 뭐 그리스도인들이라도 뭐 이렇게 살아야지. 그리고 그것과 조금만 맞지 않으면 비판하고 반항하고, 어떻게 어떻게 예배를 그렇게 드릴 수 있어? 아니, 저 자매는 어떻게 저렇게 교회에 나올 수 있어? 저 형제는 왜 저렇게 교회에 나올 수 있어? 왜 나랑 다른 모습으로 그렇게 교회에 나오지? 살아가지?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찾아오셔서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 그들도 인정해줘라. 너랑 다르지만 그들도 인정해줘라. 그게 사랑이고 내가 원하는 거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주님이 또 나타나셔서 내가 거룩하다 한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새로운 신자들은 그러지 않아요. 아무것도 모르니까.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이 이 고정관념이 딱 박혀 있어서 하나님이 음성이 들림에도 말고, 불구하고 자신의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율법, 내가 원하는 육백십삼 가지의 장로의 유전, 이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재단해버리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지 않느냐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회에 대한 생각, 아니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많은 생각들, 잘못된 생각들도 꽤 많다는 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 왔는데 오르간이 있었대요. 그 오르간을 이쪽에 있는 오르간을 이쪽으로 옮기고 싶었던 거예요. 한 목사님이 그 오르간 옮기는 걸 시도했다 교회에서 잘렸어요. 이유는 이거예요. 왜 거기에 원래 있었던, 우리 교회에서는 원래 거기 오르간이 있었는데 그걸 옮기냐고. 그 다음 목사님이 와서 그 얘기를 듣고 일주일에 오 센티미터씩 몇 년에 걸쳐서 강대상 앞을 지나가서 왼쪽으로 오르간을 옮겼대요. 아무도 모르더래요. 웃으려고 지어낸 이야기인지 실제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으나 우리 안에 그런 모습이 있다면 다 빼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을 재단하시면 안 돼요. 그 사람은 그 사람 나름대로 하나님과 관계 맺으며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물론 예배 안 드리고 이러면 정죄해도 돼요. 정죄는 하지 마시고 독려를 하시고, 하지만 너는 왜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하니? 권면할 수 있지만 너무 정죄는 하지 마세요. 한국교회가 잘못 가르친 것들이 있어요. 헌금 내면 복 준다. 축도 받으면 은혜 들어온다. 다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헌금 내서 복 받는 게 아니고 복 받았으니까 하나님께 마음 있는 사람이 드리는 게 헌금입니다. 축도하면 복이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복을 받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 바울 진짜 열심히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 모든 것들을 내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핍박하기 위해서 뛰어다녔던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열심히 살았나요? 주님을 위해서 살았던 거예요. 왜? 율법에서 그렇게 말하고 있었으니까. 예수님을 모를 때까지 주를 위해 살았던 사람이에요. 베드로, 그 전까지 예수님이 올라가고 성령 받은 이후에 요 사건이 일어나기 전까지 설교할 때마다 오천 명씩 삼천 명씩 막 돌아왔었어요. 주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걸었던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이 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바리새인 뭐 대제사장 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네가 무슨 권리로 이렇게 하느냐? 너 이렇게 하지 말라 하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냐면, 당신, 내가 당신 말을 들으랴 사람 말을 들으랴? 아니, 무슨 말이에요? 내가 당신 말을 들으랴 하나님 말을 들으랴? 나는 감옥에 갇히더라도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겠다고 복음을 열심히 전했던 사람이었어요. 한 가지가 잘못됐어요. 하나님의 큰 뜻을 몰랐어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던 그 뜻을 몰랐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자기 자신을 고쳐야 한다는 걸 몰랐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대로 신앙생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큰 틀이 있어요. 거기에 나의 신앙생활을 맞추는 거예요. 나의 삶을 맞추는 거예요. 그렇게 맞추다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면 또 돌이키고, 아니라 그러면 또 돌이키고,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오랜 신자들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교회, 이 모든 것들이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끊임없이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서 우리의 생각들을 바꾸고, 하나님 주여 뭐 안 된다, 그럴 수 없다 라는 생각들을 다 바꾸고 주님 앞에 순종하는 것, 그게 우리에게 요구되어진 하나님 말씀인 거죠. 전 앞으로 조이스 청년부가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작년에 이렇게 했는데요. 그런 거 없습니다. 이제 좋은 이야기죠. 들어야 돼요. 하지만 작년에 이렇게 했는데요가 아니라, 목사님, 제가 이번 우리 선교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 뭐 수련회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 기도해 보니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는데 목사님 한번 생각해 보시죠. 같이 기도해 보시죠. 올해 선교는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님이 제 마음에 작년과 똑같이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주세요. 그럼 하나님 음성이면 그렇게 가면 돼요. 다 바꾸길 원하시면 또 바꾸면 돼요. 늘 새롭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해 그 해에 맞춰서 계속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예배 순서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 선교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님께서 요구해 주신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사역들이 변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어쩌고요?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렇게 가야지 하고 생각한 거, 여러분 너무 그 생각 갖지 마세요. 바뀔 수 있어요. 저는 경영학과 나와서 돈 잘 벌 줄 알았어요. 그래요. 제 아내 절대로 목사와 결혼 안 한다고 주변에 야 사모님 되려고 교제하는 사람들 보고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야, 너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하냐고, 어, 야, 그거 아니야 막 이러고 다녔던 자매였어요. 근데 제 발로 아, 편집. 지금 사모가 돼 있어요. 내가 생각한 대로 인생 안 갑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그냥 맡겨드리고 순간순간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계속 수정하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시각만 가지면 우리 인생에 헛된 것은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계속 수정하면서 하나님의 뜻까지 그렇게 가다 보면 마지막 날 주님을 탁 만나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게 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이게 안 돼요? 듣지 않아서, 우리 안에 생각을 바꾸지 않아서, 고정관념을 깨지 않아서. 여러분, 결정된 건 없습니다. 결정된 거 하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과 마지막 날 우리는 그분의 목적대로 마침 인생을 마치게 될 거라는 한 가지 결정된 거 딱 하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살면 됩니까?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베드로야, 사랑하는 어떤 형제야, 어떤 자매야, 이거 먹어라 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뭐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하다면 주여 이거 먹겠습니다. 내가 이거 먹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이방인들 다 쓸어 담겠습니다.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백성인 줄 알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그들도 우리의 교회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비록 지금은 연약하지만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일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고 따라가는 인생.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조이스도 수정되어야 하고 여러분의 인생도 수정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참 잘하였다 충성된 종아, 너의 인생 내가 쉬운 삶만 주진 않았는데 잘 견뎌냈다, 이런 말을 듣는, 이런 이야기를 듣는 우리 조이스 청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났어요. 시선이라는 찬양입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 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어떻다고요? 주님을 볼 때 하늘의 꿈을 꾸게 된다. 이 절 가사가 제 마음을 때렸어요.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서 두려움이 사라지면 하나님의 일이 보인대요. 변화시키면 보인대요. 황폐한 땅이 내 삶에 있을지라도 그 가운데서 주님의 마음을 볼 수 있대요. 어떤 일을 겪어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거 믿고 내 생각에 이 클릭들을 자꾸 조정하려고 애쓰고 말씀 앞에 그렇게 겪으면 아무리 힘든 일이 내 앞에 있을지라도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게 된대요. 여러분, 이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